예, 이 시간에는 사도행전 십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에 성령의 입체적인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전혀 모르는 사이였던 베드로와 고넬료를 하나님의 성령이 입체적으로 역사하셔서 만나게 하십니다. 자, 베드로가 기도하는데 환상을 보게 하시고 어, 보자기에 각색 종류의 그 네발 가진 짐승이 이, 달아내려져서 먹으라고 하시고 어, 이런 부정한 것을 먹을 수 없다고 하니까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너가 왜 더럽다고 하느냐. 어, 그렇게 말씀하신 먹어, 먹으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들을 향하여 복음 전하는 것을 네가 머뭇거리지 말고 내가 이방인들을 정결케 깨끗하게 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복음 전해라는 거예요. 그리고 고넬료에게도 동일하게 입체적으로 역사해서 그 만남이 성취되는 겁니다.